오늘 메이크업 했어요.
너무 너무
옷도 새 옷이에요.
우리 사위가 옷 사줬어요.
<laughs>
네. 완전 호강이에요. 근데 떨려.
딸보다 옷 더 잘 골라주는 사위.
그래.
그러니까.
인정.
우리 엄마 함박웃음. 사위가 옷을 참 잘 골라주네요.
볼 줄 알지? 야, 방송국이다, 방송국 얘들아. 어? 첫 방송국이야.
데뷔해야지.
어.
분들인데 세 분이고요. 박숙기, 손재민, 김지수님.
오. 꽃보다 남자. 아이리스. 아이리스 보셨어요, 어머니?
오, 봤지.
저 엄청 재밌게 봤어요. 공정과 혁신. 와. 이거 봐, 이서 봐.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와, 좋다. 그 온도 몇 도야?
40도.
40도 맞춰서 분유 탈 수 있는 거야?
딱이야.
이서는 분유 온도에 엄청 예민하잖아. 조금만 차가워도 안 먹고 하니까. 되게 좋다, 그거.
이게 생각보다 무겁게 생겼는데 한 손으로 들 수가 있네.
지금 시간 10시. 아직도 육퇴를 못했습니다. 오늘 할 일이 진짜 많은데요. 육아하시는 엄마분들 엄청 공감하실 거예요. 육퇴하고 더 할 일이 많으신 거 아시죠? 애기 다 재워놓으면은 이제 무한 집안일과 내일을 위한 대비를 또 해야 되는데 지금 저한테 엄청 큰 미션이 남아있어요. 저희 내일 12시간 외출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기저귀 가방을 정말 완벽하게 싸야 되는데 이제 몇 번 기저귀 가방을 싸봤겠다. 저는 이제 기저귀 가방을 어떻게 싸고 있는지, 또 내일을 위한 좀 특급 준비물은 무엇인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준비물 다 싸봤는데요. 저는 제일 걱정되는 게 사실 애기들 수유예요. 이제 12시간 외출하다 보면은 적어도 3번에서 4번 정도는 수유를 하게 되잖아요. 근데 저희 아기들이 물 온도가 조금만 안 맞아도 절대 밥을 안 먹거든요. 이현이는 배앓이가 진짜 심해서 집에서 쓰는 그 분유 제조기의 온도가 조금만 안 맞아도 배가 아프다고 많이 칭얼거리거든요. 수유할 때 물 온도를 진짜 집착 수준으로 신경을 쓰는 편인데요. 제가 최근에 백화점 수유실을 갔다 왔는데 사실 백화점 수유실 정도면 저희가 기대하는 그런 시설의 퀄리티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다 분유포트가 있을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딱 43도의 물 온도를 맞춰가지고 바로 수유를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너무 깜짝 놀란 게 정수기밖에 없는 데들이 상당히 많은 거예요. 분유포트가 있는 데가 오히려 좋은 수유실로 꼽히는 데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물까지 챙겨 다녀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이제서야 하게 됐는데, 사실 저희가 일반적으로 가지고 다니는 게 보온병이잖아요.
근데 보온병에 물을 가지고 다녀도 사실 이게 온도가 몇 도가 되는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으니까 내가 딱 원하는 온도로 유지가 되고 있는지 불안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던 차에 제가 발견한 제품이 바로 나리몽의 휴대용 분유포트입니다. 분유포트를 휴대한다니 조금 큰 제품이라고 좀 오해를 하실 수가 있는데 온도 유지가 되는 휴대용 보온병 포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시중에 다른 휴대용 분유 포트들 보면은 300ml 제품들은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 300ml면은 180ml 이상 먹는 아가들 같은 경우는 나가서 한 번 정도밖에 못 먹는 용량이거든요. 근데 이 나리몽의 분유 포트는 500ml의 대용량이라서 최대 2번 정도는 수유가 가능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4시간 수유통까지 늘어난 200ml 이상 먹는 아가들은 2번씩은 꼭 수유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집 아가들 현재 기준으로는 8시간 정도까지는 수유가 가능한데 저는 사실 이번에는 12시간 외출이다 보니까 이렇게 2개를 드렸습니다. 혹시나 제가 물을 흘린다거나 이래서 1000ml 챙겨가는 이 물도 부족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액상 분유도 하나 드렸거든요. 그래서 이 휴대용 분유 포트를 가지고 다니다가 집에 있는 분유 포트로 끓여간 물이 떨어졌을 때에도 이 휴대용 분유 포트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액상 분유 담그면은 그대로 이제 중탕기로도 활용이 가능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온병 가지고 다니는 것보다 훨씬 더 이제 활용도가 높은 제품이라서 엄청 추천드리고요. 저희 아기들이 평소 먹던 분유포트의 물을 그대로 담으면 현재 온도가 이렇게 디스플레이 창에 뜨는데 만약 더 데펴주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잠금을 해제하시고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온도를 올려주시면 되고요. 반대로 이제 낮춰주실 수도 있습니다. 37도에서 최대 55도까지 조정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리고 이 제품은 락 기능도 있는데요. 이렇게 아래로 내려서 잠금을 설정하면 물이 셀 염려가 없어서 좋더라고요. 500ml면 부담스러운 크기가 아닐까 걱정도 많이 했는데 보통 크기의 기저귀 가방에 넣어도 밖으로 나오는 불편함이 없어서 좋았고요. 기능에 비해서 정말로 무겁지가 않아요. 출산 후에 손목에 무리가 가서 한 손으로 병을 잡는 게 꽤 어려웠는데 무겁지 않아서 부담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온도를 설정하고 이렇게 자동으로 잠금되는 기능이 있어서 혹시나 가방 안에서 흔들리면서 온도가 달라지는 경우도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나리몽 공식 판매처에서 여러분도 이 제품 구매하실 수 있게 저희 영상 더보기란에 제품 판매 링크도 남겨놓을게요. 그리고 나리몽에서 정말 감사하게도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도 준비해 주셨거든요. 나리몽 인스타그램을 팔로우 해주시고 이 영상의 댓글로 나리몽 인스타그램 팔로우 완료, 그리고 이 분유포트를 갖고 싶은 이유를 함께 작성을 해주시면 총 3분 추첨해가지고 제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이벤트란 잘 참고하셔가지고 이번에도 꼭 제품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만 오늘의 <laughs> 광고 요정도 안녕!
도시락 괜찮죠?
이건 계란.
돈가스에 계란까지.
매일 먹어? 뽀뽀 안 하고? 네. 도시락처럼 해주는 게 좋죠.
저희 가족 오늘은 KBS1 황금연못이라는 프로그램 촬영 왔고요. 저희 엄마랑 신랑이랑 이제 장모와 사위 장서간으로 출연을 하게 됐어요. 엄마가 너무 긴장하셔가지고 지금 달달달 떨고 계시는데 엄마 화이팅! 신랑 화이팅!
조심히 가세요.
아, 맞아요.
감사합니다.
벚꽃놀이 보러 왔어요.
아, 귀여워.
미안해. 여기가 더현서야, 더현서.
맘마 먹을 것 같아서 이제 웃음이 나오는 거야?
이현이 거 180이에요.
네.
맛있게 먹어.
네.
저의 직장 동료들이 아기들을 보고 기뻐하는 모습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지수 더 많이 보네. <laughs> 다 먹었습니다.
너무 잘 먹었어요.
아직 함께 육퇴를 못하신 박숙기 여사님. 옛날에 나 데리고 외출할 때는 분유 물 줄 거 어떻게 챙겨서 다녔어?
옛날에는 그 보온병이 있었는데 거기다가 물을 끓여갖고 다 먹어갖고 다녔어요. 그렇지.
주전자에 끓인 물을 넣은 거야?
주전자에다 끓여가지고 다 먹어갖고.
아니 근데 그게 온도가 맞는지 안 맞는지는 어떻게 알았어?
그 온도를 이제 감으로 해야지.
아, 감으로? 근데 그때는 배앓이 같은 거 안 했어, 나는?
왜 가끔 하기도 했지. 근데 옛날에는 이런 제품이 나왔나? 이렇게 온도까지 딱 맞춰서 주면은 왜 배앓이를 하겠어.
진짜 요즘은 거의 육아 템빨로 승부하는 육아다, 그치?
그렇지. 템빨이야.
템빨이야. <laughs>